스님토토 12월 적중 내역입니다. 12월 모두 고생하셨고 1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FA컵 마르세유 대 스타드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르세유는 리그와 컵대회 등에서 우승을 노리고 있다. 파리 생제르맹이 지난 라운드에서 렌에 잡히며 승점 차를 좁혔기에 충분히 노릴만 하다. 휴식기 이후 치러진 전 경기에서 모두 멀티골을 기록하며 승리했는데 경기력이 확실히 올라왔다. 윈데르와 콜라시냐츠의 측면 자원들이 상대 뒷공간을 돌파로 이겨내는 데다 산체스의 최전방 효과가 대단하다. 부상 중이던 귀행두지도 돌아왔기에 풀핏으로 홈에서 승리에 도전할 것이다. 렌은 클레르몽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직전 리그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파리 생제르맹을 제압하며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다. 센터백 오마리와 이선 공격수 브리고드가 징계로 빠진 데다 테리어가 시즌아웃급 부상을 당했는데도 최강팀을 잡았기에 앞으로를 더 기대할 만하다. 칼리무엔도를 중심으로 구이리와 도쿠 등 한 방이 있는 선수들을 앞세워 원정 승리를 노린다. 마르세유의 승리를 본다. 파리를 잡은 렌이지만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 경기력은 아쉽다. 마이르와 우고추쿠 등 중원을 지킬 미드필더들이 최종 수비와 간격을 좁히며 수비적인 운영을 할 렌 상대로 마르세유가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다. 산체스와 윈데르, 파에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두들길 것이고 롱지어의 중원 지원이 있을 홈팀이 승리하고 16강으로 갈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